형, 솔직히 양심 있지, 형.
왜? 어,
양심 있지, 솔직히 말해서.
어, 싫어, 싫어.
나무 캐러 갔다 와줘. 제발, 제발, 부탁할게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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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, 무지개.
아유, 알았어, 갈게, 내가. 아휴, 내가 우리 형 돌봐야지, 뭐.
빨리 가, 빨리.
내가 이해하자. 어제 비 오고 번개 왔는데, 나무가 쓰러져 있네. 아, 진짜 저 형. 아우, 맘에 안 들어. 저거 확 그냥. 아, 저거 어디, 우리 형이 머리가 좀 안 좋으니까 나 이해해줘야 되는데.
어,
아휴, 어떡하냐, 우리 형. 아유, 이쯤에서 캐다가.
넓고 넓고 넓고.
아, 잠만.
아, 재밌다, 나.
잠만, 어떡해? 어떡해.
어? 가면 되지?
안 돼, 절대 그럴 리 없어. 아, 나 도끼 만드는 법 모른단 말이야.
보자.
어, 깜짝아.
저 쌍기!
뭐예요?
<laughs>
아, 저게 뭐, 별똥별 같은 게 날아다니는데 한번 가봐야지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 나느냐 산신령. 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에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에요.
맞다.
이 도끼가 니 똥끼냐?
맞다.
아니요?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맞다.
기다려봐요. 아니에요. 그 도끼.
<laughs> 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제 도끼 아니에요. 네, 그 도끼 제 거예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, 그거 활이잖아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네, 제발 그거 주세요.
알았다, 요게 줄게.
저기
근데 너가 착하니까,
상자가 있어요.
네. 너가 착하니까, 내가
응.
네.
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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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전 좀 줄게. 그리고 내가 엄청난 거 줄게.
동전이요?
이거 내 수염이고, 이건 내 오줌 묻은 상의, 이건 내, 투명한 바지.
동전이 동그랗네요? 냄새나. 아, 투명해요? 아니, 괜찮아.
<laughs> 이건 내 냄새나는 신발이야.
겉에 입으면 되니까. 간장 묻혔죠, 신발에.
왜 밤이 됐지?
<laughs>
색깔이, 아, 어두워진다. 저 이만 갈게요.
네.
나중에 놀러와도 돼요?
네.
알았어요. 저 지금 늦게까지 밖에 있으면 형이 혼내거든요. 갈게요.
네.
형, 나왔어.
뭐, 너 왜 가빠람?
아, 이거, 그쪽, 저기 연못이 있어.
응,
저기 연못에서 나무 캐다 내가 모르고 도끼를 빠뜨렸거든?
응.
한테 맞을까봐 울고 있었는데, 그 어떤 늙은 할아버지가 왔거든?
거기 할아버지 낫으로 좀 바꾸세.
아, 왜 그래요? 이웃집 할아버지한테 왜 그래?
이웃집 할아버지가 날씨를 바꾸는 능력이 있어.
블루문 아니야.
아, 진짜 날씨를 못 바꾼다니.
날씨, 저 옆집 할아버지 이북이야? 용이야? 청룡이야?
아, 이목이야?
날씨 바꿔? 아, 그래.
어,
아래서 나 이거 얻었어. 상자 봐봐. 대빵 좋지?
보고 있어.
이거 돈도 있고. 아니, 잠만. 아직 가져가지 마봐.
왜 없어져? 쟤 왜 없어져?
아, 다이아 도끼 가져가지 마봐.
응,
부럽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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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릴 거다, 놀릴 거다, 놀릴 거다. 아야. 아, 잠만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봐. 아니, 진정해. 진정해. 나.
알았어, 알았어. 잠시만 와봐. 일로 와봐. 아, 죽이지 마, 제발. 네네, 네네야, 네네. 안 돼!
아,
아!
죽였다! 내가 입어야지, 내가 입어야지. 체력이 없다. 먹을 거 있나? 고기나 잡아볼까, 나.
부러워.
여기 이웃집 아저씨, 말해봐! 없는 척, 없는 척, 없는 척, 없는 척. 나무 캐야지. 나무 캐기, 나무 캐기. 아이고, 내 도끼, 내 도끼를 떨어뜨렸네. 아이고, 내 도끼. 아이고, 어쩌나. 아이고, 내 도끼. 아이고, 내 도끼 어떡하나. 아, 내 도끼 주세요, 신랑님. 야, 신랑아, 내 도끼 내놔. 도끼 줘요. 도끼 내놔. 도끼 줘. 도끼 달라고. 동상비? 도끼 줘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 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에요.
근데 너 그 갑바 뭐냐?
아니에요. 동생이 줬어요.
동생이 어딨는데?
여기. 그 도끼 아니에요.
아, 이 도끼가 니 도끼냐?
아니에요.
이 도끼가 니 도끼냐?
네! 다이아 도끼 제 거예요.
아니야 또.
줬어요.
여기 니 도끼가 있도다. 근데 너 그것 봐.
네.
근데 내가 잠깐만, 내가 살인 그거를 청부를 내가 좀 많이 해봐서 누가 살인했는지 알거든? 잠깐, 이거 피 뭐야?
아, 피 어딨어요?
피 너네 집에 피 있는데?
가볼게요.
DNA 검사 중입니다. 너네 동생 피잖아. 너가 너 동생 죽였지?
네.
너 일로 와. 너 좀 죽자.
나 도망쳐.
너 좀 죽어보자.
방금 그 방금 소리는 물소리.
너 보자. 너 좀 죽어보자.
도망쳐. 나 당당해. 너가 죽였잖아, 이 산신령아.
너 좀 죽어보자. 너 좀 죽어보자, 이거다!
네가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기다리거라. 너 좀 죽어보자, 이거다.
네. 아, 아파요, 아파요.
너 좀 죽어보자. 자, 그렇게 그렇게 해서 산신령은 형의 심장을 빼앗아서 동생에게 심장을 주었습니다. 동생은 다시 살아났습니다.
그래서 귀신으로 태어나서 산신령을 죽였다고 합니다. 아, 내가 죽었다.
아, 뭐지? 난 분명 형한테 심장 뺏겼었는데?
맞다, 나는 심장이 두 개였어. 갚아주세요.
그래서 나쁜 형은 맨날 일만 하는 나무꾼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
좀 내려와봐.
착한 나무꾼은 이 모든 템을 가졌습니다.
내가 착한 때 내가 다 가질 거야.
네! 안 돼!
아파야! 아파! 아프다고, 아프다고, 아프다고.
안 돼! 안 돼!
안 돼, 형!
야!
형!
아파!
형, 그러지 마.
안 돼!
저 착해요.
나쁜 어린이, 나쁜 어린이, 나쁜 어린이, 나쁜 어린이!
빨리 가봐, 이거. 나 빨리 죽여, 나 빨리 죽여, 나 빨리 죽여. 나 죽이란 말이야! 내가 죽으면 안 된다고!
이러지 마, 제발.
메테오스타고!
이러지 마, 제발.
그렇게 끝났다고 합니다.
네.
와, 우리 형 이제 노동자 됐다.
엔딩을 지읍시다.
이게 엔딩인데요?
엔딩.
들어오지 마!
엔딩. 그래서 결국 얘는.
아, 살려줘.
차라리 이 아이템들 내가 먹겠어. 어차피 녹화가 끝났단 말이야. 막성이다!
끝!